딸들이 자러 가고 마지막 다림질까지 개서 치운 다음 아일린은 텔레비전을 끄고 찬장에서 셰리잔 두 개를 꺼내 트라이플, 셰리주에 재운 스펀지 케이크에 커스터드 과일을 층층이 쌓아 올리고 크림을 올린 디저트 를 만드는 데 쓰려고 산 브리스틀 크림 셰리를 따랐다. 아일린은 한숨을 쉬며 스토브 앞에 자리 잡고 앉아 신발을 벗고 머리를 풀었다. 오늘 힘들었지? 펄롱이 말했다. 괜찮아. 아일린이 말했다. 할 일은 했으니까. 아, 왜 케이크를 미루고 있었나 모르겠네. 오늘 만난 여자들은 벌써 다 만들었던데. 쉬엄쉬엄 해야지. 그러다 당신 자신한테 따라잡히겠어. 그러는 당신은. 난 일요일에는 쉬잖아. 쉰다고는 하지만 정말 쉬는지는 의문이지. 아일린은 계단 입구 문을 흘끗 보고 몸을 일으켰다. 애들이 잠이 들었는지 아닌지 느낌으로 아는 것 같았다. 이제 다들 자나 봐. 아일린이 말했다. 저거 가져와 봐. 편지 뭐라고 썼는지 보자. 펄롱이 편지를 가져왔고 함께 봉투를 열어 내용을 읽어보았다. 그래도 애들이 별이랑 달이랑 달라고 하지 않는 게 기특하지 않아? 아일린이 말하고 잠시 뒤 덧붙였다. 애들 잘 키운 것 같아. 당신이 잘 키운 거지. 펄롱이 시인했다. 나야 종일 나가 있다가 집에 와서 밥 먹고 자러 가고 애들 일어나기도 전에 다시 나가니까. 당신도 잘하고 있어, 빌. 빚 한 푼도 없이 사는 건 당신 덕이야. 아일린이 말했다. 맞춤법도 제법 잘 맞고. 그런데 로레타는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산타 하바지께라고 썼네. 둘이 편지를 전부 읽어보고 무얼 사고 무얼 사지 말지 결정하는 데는 시간이 꽤 걸렸다. 결국에는 사정이 허락하는 데까지 최대한 돈을 쓰기로 했다. 리바이스 텔레비전 광고를 눈여겨보던 캐슬린에게는 오백일을, 여름에 라이브 에이드 콘서트에서 눈을 떼지 못하더니 프레디 머큐리에 푹 빠진 조앤에게는 퀸 앨범을 사주기로 했다. 실라가 쓴 편지가 가장 짧았다. 스크래블 보드게임을 받고 싶다고만 적었고 다른 대안은 제시하지 않았다.
그레이스는 뭘 받고 싶은지 마음을 못 정해 긴 목록을 적었는데 그 중에서 지구의를 선물해 주기로 했다. 로레타는 원하는 게 확고했다. 산타 하바지가 애니드 블라이튼의 바다로 간 다섯 친구나 함께 달아난 다섯 친구를 혹은 둘 다를 선물로 준다면 산타 몫으로 큼직한 케이크 조각을 내놓고 텔레비전 뒤에 한 조각을 더 숨겨놓겠다고 썼다. 됐다. 아일린이 말했다. 아, 또 일 하나 거의 끝냈네. 내일 아침에 애들이 학교에 있는 동안은 버스 타고 워터포드로 가서 사와야겠다. 태워줄까? 그럴 시간 없잖아. 내일 월요일인데. 그렇겠지. 아일린은 레이반 스토브 문을 열고 잠깐 머뭇거리다가 편지를 불꽃 위에 던졌다. 애들이 점점 크고 있어, 아일린. 눈 몇 번 깜짝할 사이에 결혼하고 떠나버릴걸. 그런 거겠지. 시간은 아무리 흘러도 느려지지 않으니까. 아일린은 오븐의 온도계를 확인했다. 원하는 대로 아주 낮은 온도에 맞춰져 있는 걸 확인하고 온도계 레버를 살짝 조정했다. 나한테는 크리스마스 선물 뭐 줄지 정했어? 아일린의 말투가 밝아졌다. 아, 걱정 마. 오늘 저녁에 헬러헨 가게 앞에서 당신 눈길이 어디로 가는지 보고 힌트를 얻었지. 어, 자세히 보고 미리 생각하다니 훌륭하네. 아일린은 만족스러워 보였다. 당신은 뭐 받고 싶어? 필요한 게 없는데, 펄롱이 말했다. 새 바지 어때? 새 바지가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 펄롱이 말했다. 책도 괜찮아. 크리스마스 때 앉아서 좀 읽을 수 있겠지? 아일린은 술을 한 모금 마시고 펄롱을 힐끗 봤다. 어떤 책? 윌터 맥컨이나 아니면 데이비드 코퍼필드. 그거 아직 못 읽어봤어. 알았어. 아니면 큰 사전? 집에 놓게 애들 보라고.
집에 사전이 한 권 있으면 좋을 것 같았다. 뭐 마음에 걸리는 거 있어, 빌? 아일린이 손끝으로 잔 위를 따라 동그라미를 그리며 물었다. 오늘 생각이 딴 데 가 있는 것 같아. 펄롱은 아일린의 직관이 또 작동하면서 날카로운 눈으로 자기를 꿰뚫어 보는 걸 느끼고 고개를 돌렸다. 미시즈 윌슨 집에 살던 때 생각했어? 어, 그냥 기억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서. 그런 것 같더라. 당신은 옛날 일 생각 안 해? 아니면 걱정이나. 가끔 나도 당신 같았으면 좋겠다란 생각이 들어. 걱정을 안 한다고? 아일린이 말했다. 나 어젯밤에는 캐슬린 이가 썩어서 펜치로 뽑는 꿈을 꿨어. 그러다가 거의 침대에서 떨어질 뻔했다고. 아, 그런 꿈을 꿀 때가 있지. 그런가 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돈 들어갈 일은 많고 그러니까. 잘 지내는 것 같아? 애들 말이야. 무슨 얘기야? 모르겠어. 펄롱이 말했다. 오늘 저녁에 로레타가 산타한테 가지 않으려고 하길래. 아직 어리잖아. 아일린이 말했다. 좀 기다려봐. 좀 있으면 자신감이 생길 거야. 아무튼 우리 괜찮지? 재정적으로 말이야. 올해는 괜찮지 않았어? 지금도 매주 신용조합에 적금 넣고 있어. 내년에는 대출을 받아서 겨울 되기 전에 앞쪽 창문을 새로 해야 돼. 외풍 때문에 아주 지긋지긋해. 내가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인지는 나도 모르겠어. 펄롱이 한숨을 쉬었다. 그냥 오늘 밤 좀 피곤한가 봐. 신경 쓰지 마. 이게 다 무엇 때문일까? 펄롱은 생각했다. 일. 끝없는 걱정. 캄캄할 때 일어나서 작업장으로 출근해 날마다 하루 종일 배달하고 캄캄할 때 집에 돌아와서 식탁에 앉아 저녁을 먹고 잠이 들었다. 어둠 속에서 잠에서 깨어 똑같은 것을 또다시 마주하는 것. 아무것도 달라지지도 바뀌지도 새로워지지도 않는 걸까? 요즘 펄롱은 뭐가 중요한 걸까? 아일린과 딸들 말고 또 뭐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했다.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는데 어딘가로 가고 있는 것 같지도 뭔가 발전하는 것 같지도 않았고 때로 이 나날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다. 뜬금없이 기술학교에서 나와 여름에 버섯 공장에서 일하던 때가 떠올랐다. 출근 첫날 최선을 다해 부지런히 버섯을 땄음에도 손이 더디어 다른 사람들 작업 속도를 따라가지를 못했다. 마침내 라인 끝에 다다랐을 때는 땀이 흐르고 있었다. 잠시 멈춰서 작업을 시작한 지점을 돌아보았는데 거기서 벌써 새끼버섯이 배양토를 뚫고 올라오는 걸 보고 똑같은 일이 날이면 날마다 여름 내내 반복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아일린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강력하고 어리석은 욕구가 솟았지만 아일린은 신이 나서 광장에서 들은 소식을 전해주고 있었다. 절대 결혼하지 않을 거라고들 했던 중년 장의사가 자기 나이 절반밖에 안 되는 웨이트리스한테 청혼했다고. 애니스코시의 머피 플러드 호텔에서 일하는 웨이트리스인데 시내로 데려와서 포리스털 귀금속상에 전시되어 있는 것 중 가장 싼 반지를 사주었다고. 이발사 아들은 전기기술자 수련이 아직 끝나기도 전인데 희소암 판정을 받았고 살 날이 일 년도 안 남았다고. 엘버트로스에서 크리스마스 이후에 추가로 정리해고를 할 거라는 말이 있고 또 사람들 말이 서커스가 여기로 올 거라고 하고 많은 때 중에 새해 초에 올 것 같다고 했다. 우체국장 부인이 새 쌍둥이를 낳았는데 셋 다 아들이란 건 좀 지난 소식이고 아일린은 또 윌슨네 사람들이 가축을 전부 팔아버려서 짐승이라곤 개 몇 마리밖에 안 남았고 땅은 모조리 남에게 빌려주어 경작지가 되었으며 네드가 기관지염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다. 더는 할 얘기가 없자 아일린은 손을 뻗어 썬데이 인디펜던트를 집어 펼쳤다. 가끔 하는 생각이지만 이때도 펄롱은 자기가 아일린에게 좋은 대화 상대가 못 된다는 생각, 긴 밤을 짧게 만들어주는 재주가 없다는 생각을 했다. 아일린도 다른 사람하고 결혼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상상을 할까?
펄롱은 벽난로 선반 위 시계가 똑딱거리는 소리와 굴뚝 안으로 으스스하게 울부짖는 바람 소리를 들으며 계속 앉아 있었는데 기분이 울적하지는 않았다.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창뜰에 바람이 거세게 불어닥쳐 커튼이 들썩거렸다. 스토브 안에서 무연탄 더미가 무너지는 소리가 나서 펄롱은 무연탄을 조금 더 넣었다. 얼마 지나자 잠이 덮쳐왔으나 펄롱은 계속 의자에 앉아서 졸다가 다시 깨기를 반복했고 시침이 세 시를 가리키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깊숙이 찔러 넣은 대바늘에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을 때까지 그러고 있었다. 와, 건과일이 바닥에 안 가라앉았어. 아일린이 기쁜 듯 말하고 케이크에 베이비 파워 위스키를 부어 세례를 주었다.